나주 SRF 열병합발전소가 다시 가동에 들어가자 발전소 가동에 반대하는 주민들이 집회를 열었습니다. SRF 사용에 대한 법원의 2심 판결이 나온 후에도 나주시와 한국지역난방공사 간 입장차는 여전히 팽팽합니다.
나주 SRF 열병합발전소가 4년여 만에 재가동에 들어가자마자 SRF 사용저지 공동대책위원회가 반대 집회를 열었습니다. 공동대책위는 고형 폐기물 연료, 이른바 SRF를 활용하는 열병합발전소에서 배출되는 유해물질이 주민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며 발전소 가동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건강 문제, 환경 문제 때문에 우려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반드시 막아내야 된다는 생각이 우리 시민들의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법적으로도 끝까지 저희들은 투쟁을 할 것이고.
지난 2017년 준공된 열병합발전소는 1년 만에 유해물질 배출 논란으로 가동을 멈췄다가 4년이 넘어서야 다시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는 행정소송 1심과 2심 모두 승소해 발전소 가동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시범 운영과 설비 점검 이후 본격적인 발전소 운영 계획을 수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1심하고 2심에서 다 법원에서 판결을 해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법률적으로 또 가동하는데 어떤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판결을 법적 정당성이 부여가 된 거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SRF 가동 여부를 최종 확정할 대법원의 상고심 결과가 빨라도 6개월 뒤에나 나올 것으로 예상되면서 가동을 둘러싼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